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클락힐스 투에 나와 있고요. 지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파이브 베드룸에 아떼방 있는 유닛이었고요. 어, 해당 유닛은 지난번에 조금 미흡했던 부분이 침대 부분이었습니다. 어, 요번에 이제 주인분께서 새 침대를 저 구매를 다 하셔가지고 다시 영상 촬영차 와 있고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신발장 안쪽에 이렇게 또 관물대가 있고요. 그리고 중문이 이렇게 있습니다. 들어가서 보시면요, 이런 형태고요. 여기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 이렇게 침대, 더블 사이즈 침대 있고요. 이런 형태로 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이런 형태고요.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붙박이장, 그리고 방안 화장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침대, 슈퍼 더블 사이즈 침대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에어컨, 전건 다 끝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. 세 번째 방 보시면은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방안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king size bed, 새로 구매한 king size bed 놓여져 있고요. 붙박이장, 에어컨. 그리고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. 공용 화장실입니다. 공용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이런 형태로 돼 있고요. 그리고 넓은 수납 공간 따로 존재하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. 넓은 거실, 일체형 소파, 소파 테이블, 그 다음 티비, 티비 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방입니다. 주방, 육 인 일 조 식탁, 양문형 냉장고, 기역자, 싱크대 이런 형태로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아떼방, 주방 앞에 있는 아떼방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. 아떼방을 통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세탁실이 있고요. 네, 세탁실이 있고 바깥 베란다 있고요. 앞 베란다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뒷베란다를 한번 거실 통해서 나가보시면 뒷베란다가 있고요. 뒷베란다는 이런 형태입니다. 네, 이런 형태의 뒷베란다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
그리고 네 번째 방, 다섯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네 번째 방이고요. 네 번째 방, powder room, 그리고 화장실, 그리고 queen size bed, 새로 구입한 queen size bed, 이런 형태로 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방입니다. 다섯 번째 방도 방안 화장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Queen size bed, 새로 구매한 queen size bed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까지 있습니다. 참고적으로 여기는 이제 되게 넓다 보니까 인터넷 속도가 빨라도 아, 다 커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주인분께서 이렇게 공용 라우터를 설치를 하셨습니다. 보시면은 이쪽 첫 번째, 두 번째 방 사이에 이렇게도 다 신청을 해놔가지고 또 이렇게 보이시죠? 그 비번 입력하는 방법 또 나와 있고요. 큐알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해당 유닛은 월 임대료 십만 페소고요. 방 다섯 개, 어, 화장실 다섯 개, 아떼방 따로 있는 유닛입니다. 네, 궁금한 사항은 클락 윤이사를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